아, 이 두 아이는 아주 같은 시대, 거의 같은 시기에 일 년 차로 출생했습니다. 천팔백팔십구 년과 천팔백구십 년. 근데 이 두 아이는 전혀 다른 환경에서 성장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서로 가장 많이 비교되는 두 인물들입니다. 한 아이는 오스트리아의 중상층 가정에서 태어났는데 아버지는 성격이 난폭했습니다. 그래서 가정의 가족들을 폭행하기도 했고요. 어머니는 사교에 빠져 있었습니다. 아이가 열세 살에 되었을 때 아버지가 술을 마시다가 세상을 떠났어요. 아이가 학교를 다니다 중퇴하고 가출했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을 때 군대에 입대했는데요. 결국 패전하고 난 다음에 절망합니다. 그 스스로를 정치에 투신해서 극렬 분자가 됐어요. 감옥에도 들어갔다 나오고 더 극단적인 정치 활동을 하다 나치당을 세웁니다. 대중들의 지지를 받아서 독일의 총통이 되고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키죠. 아돌프 히틀러입니다. 다른 아이는 미국 텍사스의 빈곤층 가정에서 태어났는데 아버지는 이제 기계공으로 일했습니다. 크림 기계공, 크림을 만드는. 어머니는 칠남매를 키우는 그런 양육한 어머니였는데 이 아버지 어머니 모두 부모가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어요. 그래서 어머니는 이 말씀과 기도, 그래서 말씀과 기도를 가르쳐줬고 아버지는 넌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가훈을 주었습니다. 한 번은 이 아이가 화가 나서 이 손으로 벽을 쳤는데 어머니가 그 상처를 치료해주면서 옆에서 성경을 펴서 분을 품지 말라라는 말씀을 거기에서 가르쳐줬습니다. 그 후로 이 아이가 자기를 절제하는 자기 절제를 평생에 새겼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어, 이 아이는 이제 어려운 환경 때문에 이 가정이 녹록치 않아서 전액 국비가 지원되는 학교를 찾다가 웨스트포인트에 들어갑니다. 그때는 입학하기가 좀 쉬웠던 것 같아요. 근데 성실하니까 계속 진급해서 맥아더 장군의 부관이 되죠. 이 차 세계대전이 시작했을 때는 대령에서 시작해서 이 종전 때는 오성 장군, 파이브 스타, 연합군 최고 사령관이 된 드와이트 아이젠하워입니다. 한 아이는 독재자로 패전 후에 자살해서 악과 저주의 상징이 되었고, 다른 아이는 승전 후에 대통령이 되어서 온화함과 성실함을 대표되는 가장 존경받는, 미국의 역사상 가장 존경받는 그런 대통령 중에 하나로 남았습니다. 무엇이 한 살 터울, 거의 동시대에 살았던 두 사람을 다르게 만들었을까? 극명한, 극명히 다른 삶으로 이끌었을까는 이 교육학에서도 잘 알려진 연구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태어나는 것보다 만들어지는, 길러지는 존재라는 것, 이 그 명제를 확실하게 증명합니다. 한 아이가 이 가정과 교회라는 공동체에서 이 건강한 기독교 교육을, 또 기독교 환경을 제공받았을 때에 그 한 사람이 어떻게 나라와 또 민족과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가입니다. 세계 어린이 전도협회 Child Evangelism Fellowship이라는 씨이에프라는 단체에서 한번 조사를 했습니다. 세상에서 어느 정도 성공하고 성과를 낸 크리스천들, 그리스도인들, 전문직이라고 할 수 있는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 한번 연구해 봤어요. 그러니까 교수, 박사, 의사, 전문가, 변호사, 기업 임원들을 연구해 봤습니다. 그래서 총 이백오십삼 명에게 물었습니다. 언제 예수님을 처음 만났습니까? 물었어요. 예수님을 언제 처음 믿게 되었습니까? 라고 물었는데 이십 세 이전에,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예수님을 처음 만났다라고 답한 사람이 백삼십팔 명입니다. 오십오 퍼센트예요. 내가 이십 대 때 처음 만났습니다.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육십오 명. 삼십 대 때 만난 사람들이 구 퍼센트, 사십 대 때가 이 퍼센트입니다. 오십이 넘어서 오십 대 때 만났던 사람은 이백오십삼 명 가운데 세 명, 일 퍼센트 정도입니다. 육십이 넘어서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 영 점 사 퍼센트, 딱 한 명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결과는 단순히 성공하려면 예수 잘 믿어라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서 영향력을 가지는 이들의 대부분이 이미 어린 시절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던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만났던 사람들입니다. 아동기의 그 교육, 교회와 가정 공동체에서 이루어지는 기독교 교육이 그들을 그렇게 만드는 데 핵심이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애리조나 크리스찬 대학 문화연구센터라는 곳에서 연구를 해봤습니다. 팔 세에서 십이 세의 자녀들, 그러니까 지금 elementary school에 있는 친구들이죠. 어린이들을 조사해서 발표했습니다. 이천 명에게 물어봤어요. 예수님이 구세주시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예수님만이 당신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구원을 이끌어 주시는 유일한 길임을 믿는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삼십육 퍼센트가 yes, 삼십육 퍼센트. 요즘에 그렇다는 겁니다. 또 물었습니다. 성경 말씀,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인가? 성경은 옳고 그름을 분별하게 하고 선한 삶을 살아가는 데 지침을 주는 하나님의 말씀인가? 라고 물었을 때에 네 명 중에 한 명, 이십오 퍼센트만 동의했습니다. 자녀들 가운데 말이에요. 인생의 진정한 성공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신실하게 순종하는 것이다라고 답한 십 대 초반의 어린이는 십칠 퍼센트입니다. 자기 인생의 성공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있는 것이죠. 결론이 이래요. 오늘날 어린 자녀에게 성경적 세계관이 부족한 이유, 어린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거기서 비롯되는 가치관이 부족한 이유는 부모 기성세대들이 하나님 말씀과 그 가치관을 받아들이지 않는 영향에서 비롯되었다입니다. 쉽게 말하면 부모 세대가 자녀들의 성공을 위해서는 많이 가르쳤는데, 특히 한 이민 세대 일 세들은 이 차별이라는 유리벽을 뚫고 올라가기 위해서 많은 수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말씀과 말씀에서 비롯된 기독교적 가치를 정말 제대로 가르쳤는가 말입니다. 예수님의 생애는 예루살렘 성전 하나님의 집에서 시작되지요. 아기는 말씀에 따라서 태어난 지 팔 일째에 성전에서 할례를 받고 예수라는 이름을 가집니다. 할례를 받아야지만 이름을 줬어요. 그래서 세상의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사람됨을 보이셨습니다. 그렇게 성전에서 자기의 아이덴티티, 처음 정체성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예수님의 그 성장과 양육은 예루살렘 성전 하나님의 집에서 이루어집니다. 소년이 말씀에 따라서 열두 살 되었을 때 처음 성전에서 유월절을 지킵니다. 유월절을 지킨다. 내가 세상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됨을 보여주는 겁니다. 처음 하나님의 말씀 어디서 지킵니까? 성전에서 지키는 겁니다. 예수님의 육신의 부모, 우리가 잘 아는 요셉과 마리아, 기성세대죠. 거기서 예수님을 잃어버립니다. 자기 집으로 돌아가죠. 예수님을 잃어버리고 자기 집으로 돌아가요. 뒤늦게 깨닫고 다시 성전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성전에 머물면서 선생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계셨다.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라고 응답하세요. 비록 부모, 아버지 어머니 기성세대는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릴 때라도 다음 시대를 여시는 분, 다음 세대를 이끌어 가시는 예수님은 성전과 말씀을 보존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그 사명과 사역은 예루살렘 성전 하나님의 집에서 종결됩니다. 거기서 완성되죠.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십자가를 지시려고 마지막 성전에 올라가셔서 세속적이고 인간적인 그 욕망으로 가득 차 있는, 그래서 거룩함과 정결함을 도저히 찾을 수 없었던 그 성전을 정화하시는, 시편 육십구 편 구 절 말씀에 주의 집을 위하는 열심이 나를 삼켰다입니다. 좀 쉬운 번역, 새 번역으로 읽으면 이렇습니다. 주님의 집에 쏟은 내 열정이 내 안에서 불처럼 타고 있습니다 라는 구약의 말씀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 성전이 만민이 세상에 누구라도 와서 세상에 모든 이들이 와서 하나님을 만나는 집으로 회복되기를 바라셨어요. 그런데 그 예루살렘 성전이 그것에 실패하지요. 소생되고 부흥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주후 칠십 년에 로마에 의해서 무너져 버리잖아요, 예루살렘 성전이. 예수님께서는 아기에서 아이, 아이에서 소년, 소년에서 어른에서 마침까지 그 전생을 통하여서 이 한 사람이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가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한 사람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보이시는 거예요. 무엇이냐? 아버지 집에서 살다 죽다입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삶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의 그 성전, 하나님의 집을 향한 그 열심, 그 열정, 그 사랑은 이어집니다. 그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시잖아요. 성령님을 보내주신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 뭡니까? 성령이 임한 그 자리가 바로 교회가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공동체를 새롭게 세워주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 신자의 일생은 교회에서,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사람들, 이 교인들의 축복을 받으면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 삼부 예배 때 유아 세례 받잖아요. 교인됨을, 이 새로운 생명의 교인됨을 함께 축복하면서 삶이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을 받습니다. 그래서 삶의 진선미, 진, 옳고 그름과 선, 선함과 악함을 분별하게 됩니다. 교육을 받아서 미, 무엇이 아름다운 삶인지, 무엇이 아름답지 못한 더러운 삶인지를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관과 가치관과 역사관과 세계관이 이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기반한 기독교 교육으로 확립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역을 끝까지 기쁨으로 감당하다가 교인들의 축복, 하나님의 사람들의 축복 가운데에 하나님 나라로 돌아가는 겁니다. 옛날에는 장례 예배도 항상 교회에서 드렸죠. 요즘 장의사에서 드리지만요. 그 전통적으로 보면 교회 옆에 항상 묘지가 있잖아요. 신자의 일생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신앙의 여정, 이 삶의 서클을 시작하는 이 어린아이들을 소중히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축복받기를 바라고 나오는 아이들을 막아서는 제자들을 향해서, 제자들인데 막아서요. 예수님의 제자들이라 하여도 이 새로운 생명들을 막아설 수 있다는 겁니다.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막지 말라 말씀에 꾸짖으시고 혼내시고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오는 아이들을 장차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들의 샘플로, example로, 보기, 본보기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양식이 없어서 어려운 사람들, 장정만 오천 명, 그래서 성인, 남녀 다 포함하면 수만 명의 무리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그 위대한 사역을 위해서 한 소년, 한 아이, 일용한 양식이라도 드릴 수 있는 그 한 아이의 헌신을 도구로 삼으시죠. 왜 아이였을까? 어린아이라도 하나님 안에서 함께 살면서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충분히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저 그들이 쓰임받음을 막아서지 말고, 우리 부모와 기성세대는 아이들을 막지 말고 그들이 하나님께로, 교회로, 아버지의 집으로 나오는 길을 우리가 새롭게 준비하고 그 길을 제공해야 된다는 겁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여러분, 예수님의 그 비유 중에 두 아들 비유를 우리가 잘 압니다. 근데 두 아들을 보면 아버지를 향한 마음이 상이하죠. 너무 달라요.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 있을까? 보면 이 두 아들이 어린 시절 그 성장기에 아버지의 집에서 각각 어떤 경험을 했는가에서 비롯됩니다. 장남은 평생 아버지 집을 떠나지 않고 살았어요. 그런데 어른이 되어서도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를 모르고 살았던 겁니다. 차남은 비록 아버지 집을 떠나와서 살았지만 어릴 적부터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 알았던 거예요. 아버지는 항상 따뜻한 분이에요. 내가 경험한 아버지는 변함없이 따뜻한 분이에요. 그래서 품꾼이라도 풍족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의 집은 항상 열려 있어요. 어린 시절에 그런 경험을 알았다는 겁니다. 장남도 차남도 처음엔 아버지를 잘 몰랐죠. 평생 아버지 집에 떠나지 않고 머물면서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를 느끼면서 사는 것이 최고 아닙니까? 떠나지도 않고. 우리는 다음 세대가 하나님 아버지를 정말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야 됩니다. 아, 하늘 아버지는 내 육신의 아버지 비할 수 없이 위대한 분임을 여기서 경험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혹 떠나가더라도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집에 머물기를 주저하거나 망설이지 않는 겁니다. 그런 기억들을 우리 자녀들에게 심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집이라면 좋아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나눈 말씀, 시편 백이십이 편 말씀은 다윗이 쓴 시예요. 다윗이 쓴 시인데 이후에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들의 노래가 되고 찬양이 됐습니다. 그래서 성전에 올라갈 때 이들이 함께 부르는 찬양이 됐습니다. 원래 다윗은 이 아동기에 가족들 사이에서 부모도 그렇고 형제로는 팔 형제 가운데 두 명의 자매가 나오니까 아마 적어도 열 남매 가운데에 인정받지 못했죠. 아예 무시당하는 그런 아들이었죠. 사무엘 선지자가 와서 함께 가족 제사를 드리자, 오늘 말하면 가정예배입니다. 가정예배를 드릴 때도 보이지 않는 존재였어요. 다윗은 초청받지 못했어요. 소년기 때도 블레셋과의 전쟁이 있을 때에 그냥 형들 심부름하는 그런 보이지 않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청년 때도 다윗은 사울이 죽이려 했기 때문에 계속 도망다니는 그 탄압을 피해서 위협 가운데 그 고난을 넘어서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왜 타락하지 않았는가? 그거 왜 무너지지 않았는가? 왜 그가 평생 크게 흔들리지 않았는가? 그 이유에는 성막이 있습니다. 성막. 성막을 향한 마음. 다윗은 항상 그 성막 하나님의 집을 통해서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느낀 겁니다. 그 성막 하나님의 집을 통하여서 자신을 향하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막으로 올라가는 것을 기뻐할 수밖에 없죠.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사마흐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일상에서 느끼는 그런 행복을 넘어서는 말씀이에요. 이 사마흐는 하나님의 만남에서 오는 기쁨입니다. 영적인 감동입니다. 은혜에 충만하면서 오는 감격이 가득한 상태입니다. 그것이 내가 기뻐하였도다입니다.
주의 전으로 올라갈 때에 이미 그 상태를 경험하며 느끼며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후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오는 많은 순례자들이 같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사실 열다섯 개의 찬양, 순례 찬양시들이 있죠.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우리가 나눈 말씀이에요. 사실 다윗은 성막을 너무 사랑했어요. 그래서 더 새롭고 더 아름다운 성전을 지으려고 했어요. 하나님께 그걸 드리고 싶었어요. 다음 세대도 그걸 누리게 하고 싶었어요. 근데 다윗은 성전을 짓지 못하죠. 하나님께서 막으셨어요. 그리고 솔로몬이 그 성전을 짓게 하시는데 말씀에 보면요, 아버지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교육하고 지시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의 말씀, 거룩한 그 말씀을 담는 그릇으로서의 그 성전의 중요성을 교육합니다. 그리고 지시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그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다음 세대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근데 솔로몬 이후에 next generation, 다음 세대는 하나님의 집을 향하여 올라갈 때 그 기쁨을 상실해 버립니다. 왜냐? 세상에 좋은 게 너무 많아요. 이방에서 들어온 게 너무 좋아요. 새로운 문물들이 너무 좋으니까 성전을 향하여 올라갈 때 느끼는 영적인 감동을 상실해 버립니다. 다음 세대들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왕가가 결국 몰락하죠. 나라가 멸망당합니다. 다음 세대들이 성전 아버지의 집으로 올 때 그 감격을 잃어버리면 집안도 가문도 나라도 망하는 거예요. 어, 제가 이제 어린 시절에 부모님께 참 많은 것을 받았습니다. 어, 제가 느끼기에 뭐 대단히 세상적으로 거창한 건 아니었는데 제가 받았던 많은 그 선물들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거, 부모님이 저에게 주신 가장 기억에 남는 거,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한 것, 어, 그 중에 하나가 이사입니다. 이사. 이사 아시죠? 네. 회사 이사 말고요. 새로운 집으로 옮겨가는 거예요. 네. 저는 아직 이사가 아니에요. 네. 새로운 집으로 옮기는 겁니다. 태어나서 지냈던 그 햇볕이 잘 들어오지 않던, 그래서 항상 냄새가 났어요. 그 공공의 화장실 항상 더러운 냄새 나는 충무로 뒤편에 명보극장 뒤에 인쇄골목에 있었던 그 집, 햇볕이 잘 들지 않았던 그 집, 그 집에서 초등학교 때 이사를 가자는 거예요. 햇볕이 제일 많이 드는 꼭대기층, 그때 엘리베이터가 없었는데 오 층까지 올라가는데 다리는 아팠는데 그래도 아, 햇볕은 제일 많이 들어요. 그 햇볕이 내 책상, 내 침대로 이렇게 들어오는.
내 방이 있는 아파트. 지금 돌아보면 그게 제 삶을 바꿨어요. 그 인생을. 그리고 거기에 살다가 야, 우리 이민 간다 해서 온 거예요. 그 이사를 보면 아버지 어머니는 항상 당신 중심이 아니었어요. 제가 왜 팔학군 출신이에요? 강남 아파트로 왜 이사 갔는가? 자녀들을 위해서 이사한 거예요. 부모와 맞벌이해서 목회하시기 전에 아버지가 제가 이민 올 때 그런 말씀하셨어요. 어, 내가 미국의 유학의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가정 형편이 좋지 않아서 유학 못했다. 근데 우리가 이민 가는 가장 이유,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네가 목사로서 충분히 공부하길 바란다. 근데 보니까 영주권이 있으면 큰 돈 들지 않고 빚내서라도 공부할 수 있다고. 그래서 제가 이민 온 거예요. 부모님은 다음 세대들에게, 자녀손들에게 다음 시대를 열어주기 위해서 자리를 옮겨간 겁니다. 신앙의 부모가, 전세가 자녀들, 차세대를 위해서 물려주는 최고의 선물은 무엇입니까? 당연히 신앙의 유산이죠. 최고입니다. 신앙의 유산. 그 다음은 무엇이냐? 그 다음 우리가 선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은 무엇입니까? 새로운 집이에요. 새로운 집. 새로운 자리. 성막에서 성전으로. 그들이 그들만의 열정을 쏟을 수 있는, 애정을 쏟아낼 수 있는 아버지의 집을 마련해 주는 겁니다. 우리 자녀들도 새롭게 기뻐하며 오를 수 있는 교회를 전해주는 겁니다. 페어팩스 시대를 지나서 브로드웨이 시대, 아마 이 성전에 들어올 때 천구백팔십구 년 감격이 크셨을 거예요. 그렇죠? 그럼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나성영락교회 페어팩스를 지나 이 브로드웨이 시대에서 마침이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너무 이기적인 신앙인 아니겠습니까? 그들도 기뻐하며 오를 수 있는 교회. 제일 마음 아픈 것 중에 하나가 내 집이 교회보다 더 깨끗할 때, 이해가 되신지 모르겠습니다. 바꿔 말하면 교회가 내 집보다 더 더러울 때 마음이 아파요. 더 냄새날 때. 분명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아니라 생각이 듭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경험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는 것. Next generation, next era.
중국의 북송시대의 대표적인 정치가이고 지도자이고 역사가였던 사마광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마광이 어린 시절에 친구들이랑 노는데 한 친구가 물 항아리, 항아리, 물 항아리에 빠졌어요. 근데 물 항아리가 어른 키를 훨씬 넘는 큰 물 항아리에 빠졌습니다. 근데 주변의 사람들이, 어른들이 다 보고 어떡하냐, 어떡하냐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 사마광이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어, 돌멩이를 가져다가 때려. 그래서 생명을 살리는 거예요. 아주 유명한 일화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아리가 너무 귀해서 도저히 깰 수 없어서 그 생명이, 어린 생명이 죽어가는 것을 그냥 보면서 아유, 어떡하냐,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지 라고 하면서 시간과 세월을 그냥 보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김기영 목사님께서 십오 년 섬기셨어요. 박기민 목사님이 십오 년 섬기셨어요. 위대한 어른들이시죠. 제가 내년이면 십 년 차입니다. 벌써. 하나님 앞에 오늘 제가 섰을 때 목사로서 너 뭐 했니? 주님, 제가 설거지는 좀 그래도 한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요리를 만들지 못했어요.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 꼭 우리 내 아들, 딸이 아니라 우리 손주가 아니더라도 우리 나성영락의 이름으로 모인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 아버지가 얼마나 따뜻한 분이신지를 이 자리에서 경험하길 바라는 것이죠. 우리가 일 세대, 이미 일 세대들 또 일 점 오 세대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교회를 바라볼 때 가졌던 그 감격, 문화가 바뀌고 많이 세상이 바뀌면서 그들의 감격은, 감동은 또 달라졌어요. 어찌되었든 우리는 그들을, 그들이 하나님의 집에 머물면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는 준비하고 그들에게 제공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나성영락이라는 하나님 아버지의 집, 그 장막, 그 이름 아래 지금도 살아가고 자라가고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그렇게 사회와 나라와 국가와 인류를 변화시키고 살리는 위대한 인물들이 계속하여 여기에서 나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이 모든 시가 성전을 멀리서 바라보고 성전을 향해 걸어오는 나오는 예배자들의 찬양이었습니다.
또 우리의 찬양이기도 했죠. 우리 다음 세대들도 성전을 바라보며 이 기쁨의 찬양으로 나성영락으로 나오는 놀라운 일들이 계속하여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누구보다 어린아이가 나옴을 기뻐하시는 주님, 우리가 그들의 길을 더욱 열어주며 그들이 아버지의 집에서 살아감을 기뻐하며 우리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세대들도 성전에 나오는 기쁨을 간직하고 상실하지 않아 그들을 통하여 나라가 살고 가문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